저녁 먹으러 갑니다. 밥은 숙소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그냥 대충 때우고 하맘이 모로코에서도 되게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그냥 아무데나 들어왔어요. 근데 내가 알던 빠에야랑은 조금 다른데? 싹싹 긁어 먹었어요. 스페인에서 먹었던 그 빠에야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로코스러운 향신료 향기도 좀 나고 되게 오묘한 맛이었습니다. 숙소에서 수영복 안에다가 입고 하맘 받으러 가요. 여기 아까 낮에 지나갔던 길인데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양 옆에 자석도 팔고 막 기념품 같은 거 엄청 많이 팔았었는데 싹 다 들어가니까 완전 다른 길 같아. 이것도 어떻게 올라오나 여길. 여긴 것 같은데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안 하는 것 같아요. 에이, 이런. 아무튼 1927년에 지어진 이 하맘을 왔고요. 여기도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아씨, 개 무서운데? Close? 오케이? 하맘 오케이? 여기서 옷을 다 벗으라는데 이 지하실이 하맘 입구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뭐라도 마시면서 얘기해야 되겠다. 하맘이 습식 사우나래요. 터키식 습식 사우나인데 이슬람 국가는 청결을 되게 중요시 하잖아요. 그래서 손과 발 같은 것도 씻고 모스크에 들어가고 이슬람 국가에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지하로 내려가면 약간 교실 3개를 이어붙인 것처럼 되어 있는데 맨 끝에 방에서 오일, 약간 body wash 같은 거를 발라주고 물을 계속 뿌려줘요. 두 번째 방으로 넘어와서 이제 거기서 막 때를 밀어주기 시작하는데 이태리 때타올을 <laughs> 여기서 보게 될 줄 몰랐어요. 완전 할아버지셨는데 힘이 어디서 나셨는지 진짜 엄청 세게 밀어주세요. 근데 약간 때를 미리 불려놔서 그런지 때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머리까지 엄청 빡빡 감겨주셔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바가지로 퍼서 계속 이렇게 물싸대기 이렇게 계속 뿌려주시고 짐 맡기는 시스템이 그렇게 막 안전해 보이진 않아요. 웬만한 건 다 놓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하맘 할 기회가 또 생긴다? 그럼 전 또 갑니다.
갈 준비 끝! 이야. 저는 오늘 페즈라는 도시로 가요. 셰프샤우엔에서 페즈까지는 한 4시간 반 정도 버스 타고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터미널 근처 가서 일단 밥을 좀 먹고 버스 타면 시간이 아마 딱 맞지 않을까 싶어요. 터미널 도착. 뭔가 좀 불안해가지고 일단 티켓 먼저 사려고. 티켓 여기 이렇게 있구나. Thank you. 지금 배고픈데 먹을 것도 되는 건가? 먹는 것도 파는 것 같긴 한데. 베이컨 egg를 시키고 하나는 egg 샌드위치를 시켰는데 여기 올라간 요만한 게 베이컨이래요. 완전 기름에 버무려진 장조림 맛? 완전 프렌치 토스트예요. 근데 계란은 진짜 맛있겠다. 모로코에 와서 느낀 것 중 하나가 빵이 진짜 맛있어요. 근데 빵 파는 데를 가서 보니까 빵 주변에 파리가 엄청 꼬여 있더라고요. 그게 비법인가?
Where you go?
페스.
Ticket.
아.
Ticket the baggage.
아까 baggage 티켓 따로 안 끊었더니 baggage 티켓 끊어오래요. Baggage 티켓 끊었습니다. 자리가 정해져 있는 것 같진 않아서 제발 제발. 지금 여기는 40도가 지금 넘었고요. 기사님이 에어컨을 끄셔가지고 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더워요. 히터가 공기 중에서 나와요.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터미널들은 다 그래도 구색을 좀 갖추고 있다. 아니, 이렇게 짐을 싣는다고?
Where from?
South Korea.
Korea.
그냥 20에 간다 그래서 일단 타긴 했는데 아, 지금 짐이 영 불안한데? 아무튼 택시를 탔습니다. 아, 그래도 20에 잘 와줬어요. 근데 한 5분 좀 걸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안에는 차가 못 들어가나 봐요. 와, 어떻게 집을 이렇게 지어놨지? <laughs> 대박. 아이, 길 참 어렵게 만들어놨네. 찾았다. 전화해야 되는 건가? 어?
Hello, is this Fez hostel home? Hostel home? Nice to meet you. 위에 층인가 봐요. 여기가 제 침대인데 콘센트를 쓸 수 있는 침대가 두 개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충전하려면 밖에서 나가서 충전해야 되는 게 진짜 흠이다. 그래도 테라스는 좋습니다. 주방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페스에 있는 메디나는 북아프리카 중에서 제일 큰 메디나래요. 그래서 길 잃기가 엄청 쉽다고 합니다. 숙소가 메디나에 있어서 조금만 나와도 엄청 이렇게 활기가 넘치거든요. 근데 그만큼 엄청 복잡해요. 아까 휴게소에서 양고기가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 양고기 꼬치가. 그래서 여기 근처에 양고기 꼬치 되게 맛있게 하는 집이 있다 그래서 지금 양고기 꼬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전 이 집에 왔습니다. 간판도 없어요. 식당은 대충 이런 분위기인데 아, 위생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못 올 것 같아요. <laughs> 네, thank you, thank you.
Welcome. This is chicken, this is beef, this is lamb chop, this is الآخر عبد القادر. مرحبا.
Merhaba.
مرحبا.
와, 엄청 뜨겁구나. 와, 이렇게 불에 완전 직화로 직접 구워주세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엄청 맛있겠다. 뭔가 양꼬치에 찍어 먹을 법한 그런 향신료를 같이 주셨는데 꼬치는 그냥 고기 다진 맛이에요. 닭고기도 그냥 닭고기 맛. 와, 대박 맛있다. 와, 양고기만 시킬걸. 와, 양고기 대박 맛있어요. 고기가 엄청 쫄깃쫄깃하고 숯불향도 엄청 강하게 나요. 뭐 잡내도 거의 안 나고 맛있어요. 뜯어먹는 게 조금 불편해서 그렇지 엄청 맛있어요, 진짜. 현지인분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빵에다가 같이 이렇게 먹더라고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냥 양고기 팔길래 그냥 무작정 들어갔거든요. 가격 안 보고. 사실 얼마가 나올까 조금 걱정되기도 해요. 먹다 보니까 이제 와서. 모로코 와서 먹은 음식 중 1등입니다. 그냥 압도적, 압도적 1등. 진짜 맛있다. 먹고 나왔습니다. 얼마 나올지 기대됐는데 100디람 딱 나왔어요. 100디람. 와, 근데 이게 고기를 뜯어 먹어야 되니까 이빨에 엄청 껴요.
여기가 부이날린문이라고 하는 메디나 입구입니다. 이제 여기가 한쪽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또 초록색으로 되어 있다 그래요. 에? 뭐야, 둘 다 파란색인데? 아, 약간 초록색이다. 약간 초록색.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메디나가 시작돼요. 저는 이 주변에 투어업체가 좀 있다 그래서 투어업체 몇 군데 돌다가 이제 숙소 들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도시가 엄청 활기가 넘쳐요. 약간 정신없을 법도 한데 그래도 활기차고 좋아요. 것 같은데 먹으면. 좋은 아침. 지금 시간은 10시 10분이고 저는 침대를 드디어 바꿨습니다. 콘센트 있는데요. 오늘 여기 계신 분이 체크아웃 하신다 그래가지고 침대 바로 바꿔달라 그랬어요. 콘센트 있는 대로. 아, 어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 충전도 조금 해놨고 오늘 염색 공장을 방문하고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대학교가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밖에 날씨가 오늘도 한 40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선크림 듬뿍듬뿍 바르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발라도 타요. 가뜩이나 까만데. 이번 여행에서는 진짜 최대한 안 타는 게 목적이라서 진짜 선크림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아니, 어제도 밤에 30도가 넘는데 여기 안에 에어컨이 없거든요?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도 없고 오로지 의지할 수 있는 거라고는 창문 하나밖에 없는데 창문에 문을 열어놔도 그렇게 시원하지 않고 뜨거운 바람 들어오는 것 같고 그래서 잠을 좀 많이 설쳤습니다. 그래서 좀 늦게 일어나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 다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 늦게 져서 한번 나가볼게요. 나왔습니다. 와, 지금 가만히 있어도 막 땀이 엄청 나요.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저는 내일 사하라 사막을 갈 예정이라서 오늘 무조건 투어를 예매를 해야 되는데 어제 근데 같이 방 쓴 외국인 친구가 자기는 90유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전 어제 제일 싼 게 130유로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130유로에 하면 뭔가 약간 손해보는 느낌. 일단 점심부터 먹고 움직이려고 합니다. 오늘 가는 데는 낙타버거를 파는 곳이라고 해요. 아니 근데 고양이가 다 대자로 뻗어 있어가지고 이게 죽은 건지 살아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Hi. One person.
I'm a vegetarian.
Ah, sorry. I'm so sorry.
Hi, one person.
Please.
Yeah, thank you.
We have a terrace or a balcony. You can go around and check out the house.
Oh, really?
Okay?
Yeah?
Please welcome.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카멜버거가 110.
No.
뭐 음료수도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뭐 20, 한 3배 정도 비싸게 받아 먹는 것 같은데. 카멜버거가 나왔습니다.
Yeah, no.
이게 낙타고기래요.
She was like, how much? And he was like, how much? And he was like, 25 dirham. And she was like, hmm. And she just grabbed another one.
그냥 소고기 같은데?
<laughs> We had already had two in the van. Yeah, we already.
먹고 나왔습니다. 와, 130디람 나왔는데 솔직히 저 가격 주고 먹을 음식은 <laughs> 솔직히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낙타고기를 한번 먹어봤다 정도? 그리고 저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하는 알카라위인 대학교이자 모스크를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비무슬림 사람들은 출입을 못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래도 근처 가면 뭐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이 무슨 종교 행사 날인가 봐요. 그래서 상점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이 알카라위인 대학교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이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운영하고 있는 대학교로 기네스북에 등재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대학교는 2년제다 4년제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약간 그 이슬람 전통 교육 체계를 유지하면서 보통 한 뭐 2년에서 길게는 6년, 뭐 8년까지도 그 학교에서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공부를. 학과를 보니까 뭐 이슬람 법, 뭐 이슬람 뭐 신학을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키고 있어서 들어갈 수도 볼 수도 없어요. 비무슬림은 출입 자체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냥 이 주변만 계속해서 돌고 있는데 대학이구나 싶어요. 저기 다 문 닫은 거 보이시죠? 지금 기도 시간이라서.
The big tannery.
아, 여기 미친놈 하나가 또 달라붙었어요. 자기 길 안내해준다고 나 돈 없다 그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상하게 생겼단 말이지. 지금 어디 테라스에 올라가면 냄새 안 나고 괜찮은 곳이 있다 그래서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줬는데 이따가 뭐라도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무슨 가방 파는 데가, 오!
This is the first view.
아,
And the second one, I tell you, this is the first work. Also in the second one, second work.
yeah.
Follow me again. Listen to me. This is the first work for the leather with the milk, you know?
Uh-huh. Milk? Like soft tea.
Yeah, with the yes. But it's like that.
Uh-huh.
I say like that. Like 3 day, 4 day, like that.
저기서 1차적으로 가죽을 곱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서 가죽을 염색하는 것 같아요. 햇빛을 쬐면서.
뭐 그래도 이렇게 좋은데 데리고 와줬는데 뭐라도 하나 사줘야 될 것 같은데 음료수라도. 민트도 받았어요. 근데 민트가 필수라고 하는데 여기가 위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냄새가 막 역하진 않아요. 여기는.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 이게 무슨 관광지 같긴 한데 올라왔더니 이런 경치가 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 20분 걸어 올라온 것 같아요. 저기 저 파란색 지붕이 그 알카라윈 대학교래요. What a good view in here.
Good why?
Good view.
Good view, yeah.
Yeah.
This one, this is the good view in the world.
Thank you for taking me.
Ah, welcome, my brother.
<laughs>
Welcome.
그럼 그렇지. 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따라붙었을 때부터 진작에 떼냈어야 됐는데. I just only have 20 dirhams. Sorry.
No problem. You are friend, our family.
Yeah, thank you. Yeah. Yeah, thank you.
You are happy.
Yeah, happy.
You are happy. If you are not happy, give.
Yeah. 결국 20디람 주고 돌려보냈어요. 아, 처음에 접근했을 때 자기 영어 공부한다 그래가지고 별뜻 없겠구나 싶어서 한 2시간? <laughs> 한 2시간 같이 다닌 것 같긴 한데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오늘 무슬림 holiday라서 지금 집에서 자기 어머니가 그 쿠스쿠스를 만들어 놨대요. 근데 아무리 봐도 쟤네 집에 가는 거는 좀 뭔가 그림 이상한 거예요. 납치당할 수도 있고 진짜 만에 하나 아무리 제가 좋은 사람이라 그래도 계속 거절을 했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갑자기 너 행복하지 않았어? 이제 너 행복했잖아 이렇게 아까처럼 계속 물어보면서 이렇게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돈 없어, 나 돈 없어 계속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너 행복했잖아 <laughs> 이러면서 약간 전 남친 스트 마냥 계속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하더라고요. 2,000원, 3,000원 조금 안 되는 돈인데 그냥 줬어요. 성의는 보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돈일 줄은 몰랐지. 지나가다가 밟을까봐 무섭다.